일반 2부 8강 2경기 함양 가람 A, 김해 장유 하나 B 12코트로 출전해 주십시오. 일반 2부 8강 2경기 함양 가람 A, 김해 장유 하나 B 12코트입니다. 일반 2부 8강 3경기 함안 아라리 울산 온산 B 7코트로 출전해 주십시오. 일반 2부 8강 3경기 함안 아라리 울산 온산 B 7코트로 출전해 주십시오.
이게 있는가? 있나?
별로 없네. 20.
A,
아, A, B,
A, 나도 B가 아니고 뭐, 용이는 가.
예, 코리아 잘하고.
근데 그,
8강 갔어요?
8강 가 있는데, 이제,
아,
회사 저 많아 갈등이가
그래,
공이, 공에 하지마.
예.
시에까지
어때? 많이
취직 되면 뭐, 선수 많이 땡기지. 그죠? 토스에 생각하니까, 이 바람이 두개 지금 이게 안 되네.
먼저.
근데, 수고대 할 때도, 힘들어. 좀 일하려면 술도 많이 먹잖아.
아,
적게 돼.
저쪽에서 많이 따라야 돼. 지금
서져가
아, 아니, 저걸 찍어야 돼.
다 잘 보더라. 근데 좀,
그냥 자리, 그냥 자리. 그래.
아,
아, 잘 친다, 잘 친다. 아, 저거 통로니까.
일반 2부 8강 4경기 진주동아 C, 진주동아 B 11쿼터로 출전해 주십시오. 일반 2부 8강 진주동아 C, 진주동아 B 11쿼터입니다. 50대부 8강 1경기 창녕클럽 진해파워드림, 창녕클럽 진해파워드림 10쿼터로 출전해 주십시오. 50대부 8강 창녕클럽 진해파워드림 10쿼터입니다. 50대부 8강 2경기 울산 현자산타페 창원 신월 6쿼터로 출전해 주십시오. 50대부 8강 울산 현자산타페 창원 신월 6쿼터입니다. 6쿼터로 출전해 주십시오.
50대부 8강 3경기 창원 대방, 창원 명서 한마음 4쿼터로 출전해 주십시오. 50대부 8강 3경기 창원 대방, 창원 명서 한마음 4쿼터로 출전해 주십시오.
50대부 8강 4경기 밀양 아랑 함안 아라리 A 1쿼터로 출전해 주십시오. 50대부 8강 4경기 밀양 아랑 함안 아라리 A 1쿼터입니다. 1쿼터로 출전해 주십시오.
40대부 8강 1경기 대구 하원 창원 동업지존 9쿼터로 출전해 주십시오. 40대부 8강 1경기 대구 하원 창원 동업지존 9쿼터로 출전해 주십시오. 완주 대명 SM 대표자님 경기 진행석으로 와주십시오. 일반부 완주 대명 SM 대표자님께서는 경기 진행석으로 와주십시오.
40대부 8강 2경기 거제 대우조선해양 울산 현자 산타페. 40대부 8강 거제 대우조선해양 울산 현자 산타페 2쿼터로 출전해 주십시오.